야, 너 저거 돌려볼래?
아, 이거 못 해먹겠네 진짜. 그만! 그만!
마피아는 총 3명, 경찰은 1명입니다. 마피아는 시민들 몰래 다른 노래에 맞춰 춤을 춥니다. 시민들은 노래가 끝날 때까지 마피아를 검거합니다. 경찰은 밤에 한 명을 지목하여 마피아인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진 팀에게는 어마어마한 벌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둘, 셋!
예, 안녕하세요, 크래비티입니다.
지금부터 마피아 댄스를 시작합니다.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.
내가 또 한 마피아 하지.
아, 이것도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. 아.
재밌게 하자, 재밌게. 아. 아.
마피아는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하세요. 경찰을 뽑겠습니다.
아, 경찰 어려운데.
다 본다.
원진이 형 왜 웃어?
다 본다. 다 본다.
원진이 형 왜 웃어?
어? 진짜? 왜 이렇게 다 잘해?
아, 고정모 같아.
뭐야, 너
뭐야, 민희 뭐야? 민희 뭐야?
아, 나 자리를 까먹었어.
야, 강민이 걸렸어. 강민이. 강민이. 우와, 잘한다.
뭐야, 다 잘해, 왜 이렇게?
민희 이상해, 민희. 민희인 것 같아.
민희네, 민희.
민희, 민희. 민희.
아, 강민희. 오, 나.
아니, 보다가 대형을 까먹어, 계속.
일단 강민이 너 일로 와.
민희 형 뭐야?
일단 강민이 일로 와.
아, 나 진짜 근데 내 대형을 까먹었어.
틀린 게 너밖에 없어.
<laughs> 민희인 것 같아.
틀린 게 민희밖에 없어.
강민이야, 강민이.
아, 내가 정모 형보다 틀렸어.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았어. 그래서 내가 형. 뭔 소리야.
아니, 근데 평소에 민희가 이런 애가 아니야.
갑자기 노래 나오자마자 빵 터진다.
나 안 웃었어. 안 웃었어. 안 웃었어. 야, 너 저거 돌려볼래? 안 웃었어.
귀엽습니다, 아주. 일단 민영부터 죽이고 시작.
와, 야.
얘가 진짜.
시민회의 종료. 마피아를 지목하세요.
전형 안 골랐어요?
어, 잠깐만.
아, 근데 나 진짜 시민이야. 나 다 걸고 시민이야.
잠깐만. 김태형 뭐야?
왜 이래 갑자기? 왜 이래 갑자기?
나는 얘! 난 성민이!
아니, 뭐야.
야, 얘 이상해. 얘 이상해. 얘 이상해.
성민이.
뭐야, 이거 무슨 상황이에요?
아니, 갑자기 왜 이래? 민희 형이라며. 이건 형성에 어긋나.
이게 크래비티의 단합력.
아니,
근데 그때 틀릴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이거 갑자기.
취향 변론하세요.
아니야.
근데 왜 갑자기 얘가 된 거야?
나도 몰라.
성민은 마피아가 아닙니다.
아쉽다. 뭐야 이게?
아쉽다.
야,
알고 있긴 했어. 그런 민이었구나.
그럼 진짜 살아나서 기뻐 아주.
네. 나 말 제대로 안 했다. 잘 어울린다.
무대를 뒤집어
잘 어울려. 잘 어울려.
우리가 너 이쁜 거 해주고 싶어서 그래.
그러니까.
일단 다들 앉아 계세요. 제가 몇몇 주요 인물을 보고 있겠습니다.
바로 다시 가나요?
밤이 되었습니다. 마피아 세 분은 이제 일어나셔서 죽일 분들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경찰은 일어나셔서 조사하실 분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아침이 되었습니다.
야!
잠깐만요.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.
그 전에 마피아 세 분이 만장일치로 우빈 씨를, 우빈이 형을
와, 경찰이었던 거야, 설마?
야, 잠깐 경찰이었던 것 같은데?
와! 와!
저도 너무 황당했어요.
경찰이었나 봐.
아, 형 찾았구나.
와, 대박이다.
감 좋다, 이 사람들.
자, 이렇게 우빈 형이 죽었고.
아니, 제가 아까 봤거든요. 내가 봤을 때 형준이야. 내가 봤을 때 형준이야. 저 형준이가 Criminal Criminal 너를 깨워를 안 했어. 맞지? 너 너를 깨워 제스처 안, 이거 하는 거 있잖아요. 이거 안 했어.
민희인 것 같아.
민희네, 민희.
민희. 민희인 것 같아.
아, 강민희.
찾으려고 안 했지. 그럼 이번에 증명해 보이겠습니다.
형준이 계속 볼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 뭐야.
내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은데 참을게요. Music.
큐! 큐 좀 큐.
큐. 오케이, music.
뭐야?
큐.
안 맞아. 원진이 형. 성민아 어딨어? 성민아. 나 너무
오, 방금 근데 방금 반박할 수가
애써 아닌 척 빡세게 치지만.
앨런 형 확실한 증거는 파트 들어가기 전에 저희를 한번 보고 아, 이 박자구나 하고 들어가서 박자를 했어.
아, 나 근데 앨런 형은 좀 90%, 99% 이상이야.
99%고. 아, 형준이 형은
아니야, 앨런 형 안 봤어.
그래서 나 여기서 힘있게 쳤잖아.
애써 아닌 척 한 거지.
아 맞다. 내가 정모 형이 마피아라고 내가 결정적이게 말할 수 있었던 게 우리 이거 할 때 형.
그러니까 아니 그 부분을
나 아니야, 난 아니야.
내가 봤어.
아니, 난 여기서부터 들어가려고 기다린 거야.
왜 거기서부터 들어가? 왜 거기서부터 해? 왜 거기서부터 들어가?
싸우지 마세요, 싸우지 마세요. 아니, 이 모든 상황이 너무 가소롭고.
아, 이거 재밌네. 아니, 이제 다 알고서 아는 입장에서 보니까 재밌네. 재밌어.
아주 재밌어요.
진짜 꿀재미예요.
재밌다고요.
여러분도 시청해주세요.
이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
하나밖에 안 했어, 아직.
아, 나 진짜 아니야.
셋.
아, 정모. 정모.
아니 갑자기 왜 계속 바뀌어?
아니, 정모가 의심 가긴 했어, 솔직히.
정모는 마피아가 맞습니다.
아! 와, 야, 이게 크래비티의 단합력이다.
그럴 줄 알았지. 그럴 줄 알았지.
잠깐만, 왜 이렇게 빼고 뭐야? 나도 뭐야?
넌 아니야.
나도 해줘. 나도 해줘. 나도.
아, 들어가 계세요.
너 오늘 좀 수상해.
귀여워.
세림이 형, 세림이 형, 태영이.
아니, 거기 시민 확정이에요? <laughs> 여기도 시민 있어요. 여기도 시민 있는데.
밤이 찾아왔습니다. 마피아 두 분께서는 고개를 들어주세요. 아침이 밝았습니다.
아쉽게도 우리들의 민희군은 저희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
야, 날 죽였어?
마피아 한 명.
저기 보라돌이야, 보라돌이 제가 봤을 때.
범인이 저쪽이야. 저쪽에 있어. 범인이 저쪽이야.
나 믿어지는 거야?
저 보라돌이 둘이야. 오늘 아, 잠깐만. 잠깐만.
야, 우리끼리는 시민인 거 이미 확실히 됐어.
형이 지금 마피아 두 명 사이에 있다니까요.
아, 헷갈려. 일로 와, 잠깐만. 나 아무도 못 믿게 됐어.
둘 다 시민이에요?
응.
다시 일로 와야 되겠다.
아, 이거야? 형 일로 와봐요. 나 뭔가 형은 믿어져. <laughs> 나 뭔가 갑자기 형은 믿어지거든요.
아, 그래, 나
아.
우리 화해할까?
야, 민희야. 나 큰일 났어. 혼돈아, 지금.
진짜 정확했어. 나 이것도 정확하고 그냥 다 정확했어.
연습을 열심히 했다는 뜻이에요.
사회자는 가만히 있으시고요.
마피아 저기 가 있어. 마피아 빠져.
연습을 열심히 안 해서 틀린 거야?
아, 이거 못 해먹겠네 진짜. 아, 못 해먹겠어 이거. 그만! 그만! 그만!
일단 그냥 추고 시작하자. 추고 시작하자 일단.
Music cue.
앨런아 한 번 더 믿어볼게. 야! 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
아, 잘한다.
이거 떨어진 거야, 떨어진 거.
쟤는 뭐 안 하고 계속 무심만 한다.
끝났어, 끝났어.
근데 진짜 형준이가 진짜 계속 추면서 눈치를 진짜 많이 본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.
형준이 아니야?
아니야, 일단 형준, 왜냐면 형준이가 맨 처음에 이거
아니야.
눈치 너무 보는데?
너 눈치 너무 봤어.
너무 봐.
아니에요. 나는 찾으려고 한 거지.
아니야.
아니야, 그 눈빛 아니었어.
아, 시민 맞아.
태영아, 형은 처음부터 믿고 있었지?
내가 봤을 때 걔랑 너무 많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 지금.
아니야. 나 세림 믿어. 나.
아니야, 형이 원래 여기가 와야 돼.
그러면
이제 시간이 끝나가기 때문에 지목을 하겠습니다.
형준이 형 지목 안 하면 마피아인 거예요.
그런 말 하면 누가 지목 안 하겠니? <laughs> 아니, 그런 말 하면 누가 지목 안 하겠니?
자, 주인공 모시겠습니다.
앞으로 와서.
형준은 마피아가 맞습니다.
이제 끝이라서 형준 씨는 천사 없이 그냥 센터에 있으실게요.
왜 저만? 왜 저만?
드릴게요. 드릴게요. 치워주세요. 피디님 치워주세요.
자, 천사 입장합니다.
여기로 내려와 주세요. 아, 어떡하지?
아, 난 진짜 둘 중에 한 명.
아, 기억해. 의심 갈 만한 걸 좀 기억해봐.
진짜? 진짜.
저 벌칙하기 싫어요.
여보, 이거 진짜 마지막이에요. 잘 선택해야 됩니다.
자, 하나 둘 셋 하면 지목하세요.
하나, 둘, 셋!
이게 태영이를 계속 몰아가는 게 전 태영이를 믿었거든요.
벌칙 잘 받아요, 진짜.
망했다. 망했다. 마피아 아닌가 봐. 마피아 아닌가 봐.
원진은 마피아가 아닙니다.
봐봐, 이 시민 빌런. 이 빌런. 이 빌런. 이 둘이 빌런이라고.
아, 진짜 빌런.
연기 너무 잘해. 연기 너무 잘해.
이겼으니까 저희가 이제 벌칙 받을 세 분을 뽑을 건데.
박모양!
세림이랑 저 마지막까지 믿었습니다.
누구 뽑지?
아, 누가 나 지목했는데 형이 많이 미안했어.
어깨가.
어깨, 어깨. 주물러줘야지.
어깨가.
오.
이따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.
저는 이제 성민이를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얘가 선동질한 거 아시죠?
야, 내가 너라고 했지.
제일 먼저
저희한테 안 뽑아달라고 안 한 사람.
안 한 사람?
우빈 형이 안 했어.
아, 우빈 형이다. 우빈 형. 우빈 형.
아, 누가 나 지목했는데
젤리 안 줬다고. 누가 나 젤리 안 줬다고.
오케이, 오케이.
가세요. 가세요.
일로 와.
나이스.
마지막에 남은 사람 셋은 저를 너무 믿어줬기 때문에.
아, 맞아.
야, 넌 어차피 왔어야 됐다.
이쁘게 좀 해줘요. 이쁘게.
이쁘게 해줄게, 이쁘게.
이쁘게 해줄게.
우리 아이돌, 우리 아이돌이에요, 아이돌.
레게 머리로 따주세요, 레게 머리로.
레게. dread 펌 해주세요, dread 펌.
앞에는 이렇게 따서 하나 내려주세요, 앞머리는.
아, 잘 어울린다.
아,
귀여워, 성민아 근데.
뭐 귀여워요, 귀엽기는.
난 막내 가면 다 귀여워. 괜찮아, 우리 성민이. 짠!
아유, 귀여워.
아, 귀여워.
아,
셋이 웃을 때까지.
셋이서 웃을 때까지 해요.
저 형 그냥 춤만 춰도 웃겨.
아, 잘한다.
잘한다.
와. 뭐야, 이게. 아니, 이게 노래.
무반주가 포인트야.
무반주가 포인트야.
권력은 우리한테 있어.
아, 해주자.
그러면 후렴구 부분 5, 6, 7, 8 Let's break all the rules.
아, 무반주 해주자.
힘을 잃은 그 눈빛은 criminal.
섹시하게.
Criminal.
혓바닥 뭐야?
잘했다, 잘했다.